네, 야이씨하고 같이 저기 안동시장이라는 베트남에서 가장 큰 그 재래시장을 왔어요. 근데 옛날에만 해도 재래시장이었는데 지금 안에 다 에어컨도 다 있는 상태고 뭐 사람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Chị ơi, chị ơi, xin chào. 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어, 등록하든지. <laughs>
Chị tên gì vậy?
Chị tên Trang.
Dễ thương quá hả?
응.
<laughs> Chị bán ở đây lâu chưa?
예등, 예등. 응.
Lâu rồi.
Khoảng bao, bao, bao nhiêu năm chị hả?
Mấy chục năm.
Ở đây là bán được không chị?
Rồi tiếp đi, em đang nghe điện thoại.
자, 여기 지금 사람들이 되게 많이 모여 있어요. 예, 여기 지금 옷감 코너고, 여기 이제, 아, 할머니, 할머니들이 있고, 여기 이제 젊은 처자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장품 같은 거 이제 팔고 있고, 어느 정도냐면 연, 월 매출이 한 억대가 넘어가는데, 한국 돈으로 억대 넘어가는 곳입니다. 그거, 어?
Mắc cỡ đi hết rồi. <laughs> Cái điện thoại hả?
털어요? 아. 자, 지금 제가 지금 화장품을 지금 수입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한 곳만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저희 독점을 받아서.
Có con bé cháu ở đây nè, nó cũng qua Hàn Quốc nó ở á, nó ở bên Hàn Quốc á.
À, có cháu, cháu là qua Hàn Quốc ở hả?
아,
Nó ở bên Hàn Quốc lấy chồng bên á.
음,
À, con gái lấy chồng Hàn Quốc. Ở đây là bán giá, giá rẻ.
음? 어, 여기는 뭐 도매상이니까요.
Ừ.
거의 도매 쪽으로 다 팔고 있고, 여기는 옷이에요.
Hàn Quốc.
아, 어, chị là mấy tuổi?
Bốn bảy tuổi.
아, bốn bảy. 어, trẻ không hai mươi năm tuổi.
Hai mươi lăm tuổi.
어.
Ở đây vui dễ thương hả?
야, 야, 오늘 cảm ơn 감사합니다.
Rồi, cảm ơn chị.
Cảm ơn.
Cảm ơn chị.
음, 이거 다 이렇게 마치고 있어서
Ở đây mình bán áo dài hả chị? À, chị bán áo dài em.
저희 와이프는 거의 여기랑 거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제 모든 것을 여기서 많이 사갖고 와요. 저는 뭐 옷을 제가 사보는 적이 별로 없어요. 옷이나 뭐 제 뭐 신발, 가방 같은 거. 거의 다 이제 와이프가 거의 사갖고 오는 거죠. 음. 이거? 야, 이거?
Đâu?
아, 오케이, 다 가자.
Giấc thơ nào tôi tin gì, Khi chẳng ai mùi ngọt.
어, 한 십 년 전만 해도 안에 에어컨도 없고 정말, 어, 안 좋았는데, 오래간만에 오니까 뭐 안에 에어컨도 있는 상태고 사람들의 질도 굉장히 좋아졌다는 느낌을 좀 많이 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꽤 사람들이 저에 대한 반응도 뭐 나쁘진 않았던 것 같고요. 여기도 다섯 시가 되니까 오늘 좀 늦게 왔다. 우리가 다 끝나가는 상황이고, 어, 번탄시장에서 봤던 그 내용물이 뭐 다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번탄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외국인 상대였는데 다 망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다 이쪽으로 다 넘어온 것 같습니다. 음. 자, 우리나라 뭐 남대문 시장하고 별 많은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요 지하에는 에어컨이 없네요. <laughs> 이게 뭐야? 아, 이것도 이제 파는구나. 오. 야, 여기도 이걸 만들어서 파네요. Cái này là giá bao nhiêu tiền á? 어?
Hai trăm rưỡi.
야, 요게 hai trăm rưỡi니까 이십오만 동, 한국 돈으로 만 이천오백 원 정도.
Phở bò Việt Nam.
아, 요런 식으로 지금, 요런 식으로 다 만들었어요.
Cái này tất cả là bằng giá nhau hả chị?
어. 자, 여기 오시면 만약에 식당 오픈하실 분들, 이, 오실 분들 여기서 사서 세팅하면 될 것 같네요.
Chắc cái này là bán ở cái này là để trưng ở nhà hàng hả chị?
음, 우와. 어.
Làm mẫu đúng không?
아, 여기는 저기 식당에서 파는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오는구나. Cái này nhập khẩu Trung Quốc á?
Dạ không, Việt Nam.
아, sản xuất Việt Nam á?
Mình bán ở đây bao lâu rồi chị?
오.
Chị bán hai chục năm rồi.
여기는 안동 일 층에 있는 데고요. 지하 일 층.
Bán hai mươi năm rồi.
오, 할머니나?
Xin chào.